대형마트 의무휴업 폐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벌써 10년이 넘도록 대형마트 의무휴업에 대한 폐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전북도의회가 반대 결의안을 의결했습니다. 박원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먼저 현재 이행되고 있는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에 대해 시민들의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안 다니니까 그런 거 전혀 몰라요. 마트를 안 다녀요, 저는 원래가.
주로 어디 다니세요?
그냥 여기 저거 전통시장 같은 데 가서 그냥 조금씩 그때그때 사 먹으니까 몰라요.
필요할 때만 저기 하고 평일날 살 수 있고 한 달에 두 번 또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안 불편합니다.
다수 시민들은 취지는 공감하면서도 가끔은 불편하다고 말합니다. 10년 넘게 의무휴업일이 이어진 만큼 충분히 적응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7월 20일 대형마트 의무휴업 폐지를 거론했습니다. 국민 제안이 있었기 때문인데 지난 8월 국무조정실이 규제심판회의 안건으로 올려 논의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일부 반대 여론이 일자 현재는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이에 전라북도 의회가 지난 17일 폐지안 반대 결의안을 의결하고 나섰습니다.
대형마트 의무휴업 제도는 전통시장 그리고 골목상권, 그다음에 소상공인들과 마트 노동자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상징적인 저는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정부에서 현행대로 유지한다든가 이걸 확대 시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나서서 오히려 제도를 지금 폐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의안은 성숙한 시장경제 생태계 구축 등을 위한 내용이 담겼습니다.
소상인들과 그리고 유통업체 그리고 우리 골목상권 관계자들과 협의를 해서 제도를 보완을 한다든가 그런 내용을 지금 담고 있습니다.
한편 대형마트 의무휴업 제도는 지난 2010년 전주시의회가 최초 도입해 전국으로 확산됐습니다. 당시 전주에는 이렇게 큰 대형마트가 6곳이나 들어서면서 동네 상권 붕괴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도입된 제도인데 전국적으로 큰 호응을 얻어냈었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대형마트나 쇼핑몰을 막거나 과도하게 규제하는 게 과연 도시 이익에 전적으로 부합하느냐, 이런 물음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끊임없는 소통과 논의가 필요하겠죠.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